우리는 삶에서 변화를 원합니다. 새로운 시작, 새로운 목표, 그리고 새로운 나를 꿈꿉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이러한 변화를 잠깐의 열정으로 끝내고 맙니다. 새해가 시작될 때나 중요한 일을 시작할 때 우리는 결심을 다지지만 그 결심이 오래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진정한 변화를 이룰 수 있을까요? 우선 중국 은나라의 탕왕 이야기를 통해 변화를 바라보는 마음가짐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탕왕은 구일신 일일신 우일신이라는 글귀를 자신의 세숫대야에 새겨놓고 매일 아침마다 이를 보며 마음을 다졌습니다. 이 글귀는 하루를 새롭게 하고 날마다 새롭게 하고 또 나날이 새롭게 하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처럼 매일 아침 자신을 새롭게 하는 의식을 가졌던 탕왕의 모습은 우리에게 많은 교훈을 줍니다. 중국 은나라의 탕왕은 고대의 임금 중 훌륭한 군주 중 한 사람으로 끊임없이 자신을 발전시키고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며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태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는 그의 리더십과 정책에도 반영되어 백성을 위해 더 나은 나라를 만들기 위한 노력으로 이어졌습니다. 우리가 변화를 원하지만 실행에 옮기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이벤트성 변화에만 의존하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특정한 이벤트나 기회가 주어졌을 때 변화를 결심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이벤트성 변화는 대개 유지되지 않습니다. 이는 변화를 향한 진정한 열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변화를 이루기 위해서는 마음속 깊은 곳에서부터 진정한 의지가 필요합니다. 단순히 외적인 계기나 이벤트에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새해가 시작되면 많은 사람들이 다이어트를 결심하지만 몇 주 후에는 원래의 생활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는 변화가 단기적인 목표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진정한 변화를 원한다면 이벤트에 의존하기보다는 일상 속에서 지속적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반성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변화는 한 번의 결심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매일 아침 자신을 새롭게 하고 스스로를 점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는 인내를 필요로 합니다. 처음에 결심한 변화가 쉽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일수록 포기하고 싶어지는 순간이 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탕왕이 매일 아침 세숫대야를 보며 새롭게 다짐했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 스스로에게 변화를 다짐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건강을 위해 운동을 결심했다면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조금씩 일상에 운동을 포함시켜야 합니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보며 동기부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변화는 결국 큰 변화를 이루는 밑거름이 됩니다. 또한 변화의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매일 아침 세수를 하며 자신을 새롭게 하는 것처럼 우리는 매일매일 자신의 목표와 방향성을 점검해야 합니다. 하루의 시작에 자신에게 질문을 던져보세요. 나는 오늘 무엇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어떤 작은 실천을 통해 내 목표에 가까워질 수 있을까? 이러한 질문은 스스로를 점검하고 변화를 위한 의지를 다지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변화는 때때로 어려움과 맞닥뜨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변화를 시도할 때 주변의 반대나 자신의 두려움이 발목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어려움은 성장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변화를 시도하면서 느끼는 불안과 두려움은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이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작은 성공을 경험하며 자신감을 키워야 합니다. 예를 들어 매일 10분씩 운동을 하기로 결심했다면 그 10분을 지켜내는 것만으로도 큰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작은 성공이 쌓이면 더 큰 목표에 도전하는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를 원하지 않는다면 세상은 당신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환경이 당신을 변화시키고 주위 사람들의 영향에 휘둘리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변화를 원한다면 스스로 먼저 변화를 시도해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느끼는 고통이나 불편함은 결국 당신이 성장하는 데 필요한 부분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자신을 돌아보고 작은 실천을 이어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인내와 지속성을 가지고 주변의 지지를 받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변화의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는 새로운 나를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매일매일 새롭게 자신을 다짐해 보세요. 변화는 쉽지 않지만 매일 아침 자신을 새롭게 하는 다짐을 통해 우리는 조금씩 나아질 수 있습니다. 탕왕의 지혜를 통해 우리도 매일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며 진정한 변화를 만들어 나가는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